안녕하세요, 상인입니다. 오늘은요, 저의 자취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제 제가 또 자취한 지 벌써 오 년 차입니다. 이 집에서는 한 일 년 반 정도 넘게 살고 있는데요. 제가 살고 있는 건물은 투룸인데 이제 거실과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예요. 저는 이제 보통 아파트에서 보면은 가장 작은 방 정도의 방이고요. 솔직히 자취생이 돈이 또 얼마나 있겠어요. 이제 보통은 자취를 시작하고 조금 조금씩 살림살이들을 늘려가는 게 보통이잖아요. 제 방도 그렇게 천천히 조금 조금씩 살림살이들을 늘려서 완성된 방인데, 웬만한 것들은 다 오늘의 집 어플에서 구매한 것들이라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인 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제가 또 남자치고는 굉장히 귀엽고 아기자기한 걸 좋아하고 막 꾸미는 것도 좋아해서 굉장히 열심히 꾸민 방이기 때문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저의 방문 앞입니다. 저의 덕질을 엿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루시의 슬로건이나 포스터가 이렇게 짜르륵 붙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문 앞존은 여기가 굉장히 뭘 놓기가 애매한 공간이잖아요. 근데 그것들을 어떻게 좀 합리적으로 채울 수 있을까 고민해서 나온 공간이고요. 이거는 빨래바구니인데 제가 담요를 덮어놓은 거고, 이렇게 좀 슬림한 느낌으로 돼 있는 빨래 바구니를 써서 이렇게 방문 옆 크기에 잘 맞게 배치해놨고요. 이것들은 좀 잘 안 쓰는 것들, 카메라랑 목베개 같은, 어차피 문 이렇게 열고 닫으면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놨고, 이거는 제가 좀 안 쓰는 것들을 좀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수납함이 필요해서 구매를 한 제품인데, 이 blue and white 컬러가 제가 딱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고, 이 위에 공간을 좀 더 꾸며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매거진 rack에다가 이렇게 앨범들을 디피해 놨고요. 이거는 제 헤드셋과 위클리 플래너인데요. 요즘 이렇게 일주일 기록할 만한 <laughs> 일이 없어서 잘 안 쓰고 있고, 그래서 문 앞존은 요런 식으로 돼 있다. 다음은 저의 침실 존인데요. 이 뒤편에는요, 쉬폰으로 된 윤슬 패브릭 포스터를 이렇게 걸어 놓았고요. 큰 포스터가 하나 있으면 딱 뭔가 든든한 느낌? 공간이 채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, 머리맡에도 제가 좋아하는 사진 엽서들을 좀 붙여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침대 옆존입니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커튼 봉을 걸 수 있는 이 세트를 이렇게 구매해서 파란 커튼을 달아놨고요. 여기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죠. 뭔가 이렇게 침대 옆에다가 올려둘 수 있는 선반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해가지고 구매했던 이 철제 선반이고요. 사실 뭐 별게 없어요. 맨 아래 콘센트가 있고요. 루시 포토카드북, 또 루시, 마지막 칸만 조금 다른데 이거는 알람시계고 이 구름 무드 등이랑 양초, 문진 좋아하는 이 엽서와 인형 맨 위 상단에다가 장식해놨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제 방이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. 여기가 이제 모서리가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새로운 면이 있는데 이렇게 채워놔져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최근에 구매한 패브릭 포스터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토롱 인형, 지구 오락실 팝업스토어에서 산 토롱 인형이고요. 이 뒤에 걸려있는 거는 역시나 또 루시 슬로건입니다. 여기 이 살짝 기괴해 보이는 이 가방은 저의 인형 수납함입니다. 원래는 이 인형들이 다 풀려 있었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완전히 자유롭게 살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인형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최근에 또 인형 뽑기에 맛이 들려가지고 인형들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걷잡을 수 없다 싶어서 이렇게 투명한 디자인의 가방에다가 한 방에 살게 놔뒀습니다. 나름 좀 저는 귀엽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공간이 요 공간인데요. 위에는 제가 좀 일본풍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일본 영화 포스터랑 일본 애니메이션 포스터를 이렇게 두 개를 붙여놨습니다. 아래로 내려오면요, 투명 장식장 두 개를 두었는데 제가 또 짱구를 굉장히 좋아해요. 짱구 관련된 소품이랑 인형들을 모아두는 장식장입니다. 짱구로 가득 차 있는 공간이고요. 옆으로 넘어오면 이제 저의 덕질 세월이 담겨있는 수납장인데요. 제가 정말 진짜 오래 좋아했던 아이돌 두 팀이 오마이걸이랑 원오원 이렇게 두 팀인데요. 원오원은 뭐 활동 기간이 짧으니까 오래 좋아했다고 하긴 뭐하지만 제가 대표적으로 사랑했던 두 아이돌 팀의 사인 앨범이고요. 둘 다 사인 앨범을 주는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가지고 이렇게 제 선반 제일 앞에 놓일 수 있게 됐습니다. 여기도 짱구가 빼꼼 숨어있죠. 이 초코비 필통도 빼꼼 숨어있습니다. 위를 보면 또 똑같이 짱구, 짱구 극장판에 나오는 장면이 담겨있는 피규어랑 씨지브이랑 콜라보한 스티커북 달력인데 달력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렇게 한 면만 쓰고 있고, 짱구 가습기, 중성마녀 오르골이에요. 돌리면 여기는 짱구 안녕 달력인데요. 저 바꾸기 너무 귀찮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날짜는 고정으로 써두고 있고요. 옆엔 또 제가 좋아하는 컵이랑 유미의 세포들 캐릭터. 요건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. 이 턴테이블 모양인데 굉장히 귀엽죠? 저는 보통 노래를 크게 듣고 싶다면 컴퓨터로 듣는 편이라서 블루투스 스피커로의 역할로는 잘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장책장 윗칸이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. 이렇게 아래로 들어가면요, 이 장난감 상자. 진짜 장난감이 들진 않았고 엄청 여러 가지 잡다한 물건들이 들어있어요. 제 방에 잡다한 물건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이제 인생 네컷 같은 사진 앨범들도 들어있고 굉장히 여러 다양한 소품들을 한 번에 와다다다 넣기 좋은 그런 수납함입니다. 여기는 저의 다양한 액세서리가 들어있고요. 저게 굉장히 유용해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공간이다. 그래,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생각해보니까 여기에는 저의 키링 장식함이 있습니다. 이런 거 다 그냥 다이소에서 파는 것들이에요. 이 아래에 세워둘 수 있는 스탠드를 연결해서 이렇게 걸어두는 건데, 제가 또 키링 같은 것도 너무 좋아해요. 이 조그마한 인형도 너무 좋아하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뽑아 쓰는 이 키링 존이고요. 또 제일 좋아하는 애들을 좀 꼽아보자면 저는 이 헤드셋 모양 키링 굉장히 좋아하고 돌고래 모양 키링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제 영상을 많이 봐보신 분들이만 알겠지만 여기가 어디냐? 저의 책상입니다. 저의 책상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스킨케어랑 뭐 헤어 용품들이나 뷰티 계열 쪽이 다 여기 있습니다. 이거는 트레이인데 간식이나 밥을 먹을 때 쓰기도 하고요. 아니면 그냥 치우기 귀찮은 여러 가지 소품들이나 뭐 이런 거 여기다가 이렇게 두고 쓰다가 이제 막 정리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좀 예쁜 모습 보여드리려고 바다 화면 틀어놓은 저의 컴퓨터입니다. 마루는 강쥐 장패드고 이거는 최고심 마우스패드입니다. 어, 이것도 최고심 스토어에서 산 최고심 트레이예요. 너무 귀여워. 한편에 보면은 귀여운 고래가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룸 스프레이인데요. 교보문고 향이에요. 제가 또 이제 교보문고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뿌려주면 제 방이 바로 교보문고. 또 제가 좋아하는 공간인데요. 공간이라기보다는 가구예요. 삼 단 트롤리입니다. 저의 좀 다꾸 트레이라고 할 수 있죠. 펜꽂이 있고요. 이 마스킹 테이프랑 이 스티커들, 이렇게 스티커를 담아 놓을 수 있는 통도 이렇게 삼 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굉장히 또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. 메모지 담아놓는 상자랑 뭐 편지지, 뭐 테이프 두는데 이런 식으로도 되어 있고요. 여기 아래는 노트나 뭐 공책, 책 같은 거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넣어놨습니다. 요거는 저의 귀여운 헤드셋입니다. 좀 관종 같긴 한데 이게 또 그런 맛에 쓰는 거거든요. 그리고 제 방은 특이하게 이런 작은 공간이 하나 더 있는데요. 옷장으로 쓰고 있고요. 너무 별거 없어서 뭐 보여드려야 되나 싶긴 한데 그냥 이렇게 거대한 옷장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저의 소중한 공간인 저의 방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어떤가요? 좀 재밌으셨나요? 저는 좀 그래도 좀 현실적인 여건에서 굉장히 열심히 꾸몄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은 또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네요. 거의 가구 같은 거는 대부분 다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어요. 뭐 궁금한 가구 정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